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백 주년 삼일절입니다. 여러분들 오실 때 집에 태극기 달고 오셨죠? 예, 태극기는 애국 시민의 상징, 촛불과 횃불은 좌빨들의 상징입니다. 우리가 태극기로 횃불을, 촛불을 그대로 넘겨야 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오늘 삼일절 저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손혜원, 자기 아버지, 남로당 출신, 말하자면 자무입니다마는 이 사람이 독립유공자로 지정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문재인 이것을 변명이라 하듯이 오늘 광화문에서 삼일절 기념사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역대 정부들이 사상범 그리고 무정부주의자 이런 사람들을 빨갱이로 몰아서 처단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새로이 사상을 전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뻔뻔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쯤에서 한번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때려잡자 김정은! 무찌르자 문재인! 저는 문재인 오늘 삼일절 기념식 안 놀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쪽이 팔려서 못 놀 줄 알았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고대하고 고대했던 하노이 회담이었습니까? 그런데 완전 꽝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기가 회담 이틀 전 이월 이십오일 날 자기 쫄개들 데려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청와대에서. 자기는 앞으로 과거에서 미래로 나간다. 그러면서 김정은 정말 위대한 사람이다. 과거를 잊고 미래를 나가는 경제를 하는 그런 사람이다. 이런 사람 우리가 도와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시기하는 보수주의자들 정말 좀 미안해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아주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무슨 큰 결과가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는데 완전 꽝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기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언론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완전 장밋빛 전망만 내비쳤습니다. 김정은이 육십육 시간 평양에서 중국을 거쳐 베트남으로 갈 때 무슨 담배를 피우는 것이 무슨 대서특필이나 되듯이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보도거리가 됩니까? 실제 보도를 하려면 이번 회담의 전망이 어떻고 우리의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고 앞으로 해결돼야 할 그런 사항들이 무엇인지 밝혀내는 것이 바로 언론입니다. 그런데 우리 언론 매주 하는 것이 문재인 빨기, 김정은 빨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가 나지 않습니까? 앞으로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공중파는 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역 언론, 부산일보, 국제신문도 끊으십시오. 그거 볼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진실한 보도는 지금 유튜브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유튜브 방송이 더 정확하고 여러분께 정확한 진실을 지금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석태를 찾아서 한번 클릭을 해보십시오. 아주 무궁무진한 그런 소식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블로그도 합니다. 제 블로그에 들어온 사람이 지금 이천백만 명이 넘습니다. 옛날에 드루킹이 한참 날린다고 할 때 그 조회 횟수가 칠백오십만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세 배가 이상 되는 그런 블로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막강 블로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부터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이번 하노이 회담 과정이 간단하게 제가 언론생활 삼십이 년을 했기 때문에 기자생활도 굉장히 현장에서 많이 했습니다. 이번 가장 메인스트림은 김정은이 완전 보리밥덩어리, 그러니까 보리밥알로 잉어를 낚으려고 하다가 완전 트럼프한테 허벌나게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트럼프는 문재인 말 안 듣습니다. 문재인 말로는 이십오 분간 가면서 전화통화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이십오 분 전화통화 굉장히 짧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한국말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영어로 통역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십오 분간 통화라는 것은 굉장히 짧고도 짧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트럼프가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야, 문재인 니 때문에 완전 내 쪽팔렸다. 니 때문에 나는 완전 지금 엉망진창이 됐다. 이런 소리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제 니 말 안 듣는다. 제삼 차 미북 회담 이런 거는 없을 거다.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도 골치가 아픕니다. 러시아 게이트 있죠. 곧이어서 차기 대선 행보에 나서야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지금 미국에서 별로 인기가 그렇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꽝이 돼버렸습니다. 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계속 북한 타령을 하고 있습니다. 말만 되면 북한입니다. 자기 부모가 북한 출신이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북한 출신 가운데서도 황교안 지금 신임 자유한국당 당대표는 아주 또 다른 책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조금 디엔에이가 좀 이상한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부터 우리 언론 믿지 마십시오. 언론 정말 이것은 여러분들의 귀와 눈을 속이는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심각합니다. 이게 적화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일 이번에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서 합의를 해버렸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종전, 정전협정이 되면 다음에 미군 철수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전에 베트남 꼴 보지 않았습니까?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날 프랑스 파리에서 평화협정을 맺었습니다. 키신저 레독토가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삼 개월 만에 남베트남은 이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완전 적화가 되고 말았습니다. 모두 삼백만 명이 죽었다는 말도 있고 칠백만 명이 죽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학살을 당했습니다. 지금 여기 지키고 있는 경찰들 나중에 적화가 되면 제일 먼저 내지 다음번에 처단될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해야 합니다. 지금은 위기 상황입니다. 문재인, 그 당시 베트남은 대통령이 그래도 우파 대통령이었습니다. 지금 문재인은 좌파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합니다. 좌파 대통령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우리나라 지금 이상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을 이십이 조나 들인 사대강 보도 없애려고 하고 국민연금도 십칠 조나 날라먹었습니다. 여러분의 돈입니다. 그 돈이 다 어디로 갔습니까? 문재인 물러가라! 여러분, 당장 돌아가셔서 다음 집회 때는 여러분의 아들, 며느리, 손자, 저도 이번에 손자를 데리고 왔습니다만은 한 사람이 다섯 명씩 끌고 오면 지금 한 이삼천 명 모였는데 다음번에는 수만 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힘으로 문재인 퇴진에 여러분들 목소리를 높여서 돌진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겨야 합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삼일절 연휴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제가 주최 측을 대신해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깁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문재인 물러가라. 그리고 여기 부산시청 앞이니까 오거돈도 물러가라. 감사합니다.